아, 안녕하세요. 아, 원래 오늘은 유산소를 어제 오랜만에 해서 조금 힘들어서 그냥 센터에서 사이클 타려고 하다가 어, 내일부터 비가 계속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냥 김에 다시 이기대 코스로 들어오게 됐습니다. 음, 어, 보통 여기가 지금 이기대, 어, 이기대 성당 쪽에서 넘어가는 코스인데요. 오늘은 그 바닷가 도로로 해서 총 걷는 거리랑 시간하고 확인해 볼 거예요. <clears throat> 일단 오늘은 어제보다 날이 조금 흐려서 음, 좋은 경치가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조금 가서 한번 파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사실 이제 어제 첫날 어, 솔직히 한 삼, 사십 분 걷고 <laughs> 들어올 줄 알았는데 한 시간 십 분 정도 걷다 보니까 다리도 아프고 <laughs> 엉덩이도 근육통이 생기고, 그리고 어, 제가 지금 아킬레스 쪽, 어, 아킬레스 쪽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어, 대퇴부 쪽 접히는 부분 쪽에 약간 이제 인대가 안 좋아서 사실 하체 요새 근력 운동을 많이 못했는데 이 걸을 때도 약간 그 데미지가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일단 최대한 부담 없이 무리 안 하고 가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겁니다. 오히려 저 도로 코스보다 여기가 좀 더 한적하네요. 차도 없고. 근데 사람은, 사람들은 좀 있습니다. 음. 사실 이제 저는 웨이트 트레이닝을 다 하고 유산소를 하는 편이라서 어, 웨이트 하고 나서 벌써 이미 몸에 땀이 쩔었습니다. <laughs> 이제 웨이트를 <clears throat> 하는 시간은 많아봐야 한 오십 분 선? 예, 길면 보통 오십 분 선이고요. 보통 사십 분 선에서 보통 운동이 다 끝납니다. 하루에 한 부위만 운동을 하고 있고, 음, 보통 주로 어, 해당 부분의 집중도 아까 전에 제가 잠깐 영상에 대해서 나중에 올릴 건데 그 찍은 부분이 있는데, 운동할 때 얼마만큼 더 해당 부분으로만 힘을 잘 주는지 그런 부분에 포커스를 조금 더 많이 두려고 어, 하다 보니까.